한 것도 안 되네.
앞에서, 앞에서 한 대 뽑았어.
응?
이거 한 대 잡았네.
그거 저 카메라만 있으면 돼.
응. 앞에 꼽는 게 낫겠다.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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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응, 그거 안, 안 해도 된다. 앞에 있어요.
아, 앞에 있던데.
놀란 거 놓쳐, 놓쳐. 어, 있는 거 뭐. 네.
이거 카메라가 일억 팔백만 원 하더라.
백팔십.
왜, 왜요?
어,
이거 카메라가
이건 뭐야?
에스 이십일 울트라.
휴대.
제일 좋은 거네.
그거 얼마 정도인지 알아?
네.
십이만 원.
그리고, 야, 십이만에 지금 이런 걸 어디서 보려고?
울트라 이
응?
에스이.
차영이가 구해오라 그래 구해왔다. 이 울트라를 십이만 원 줬다.
백이십만 원인데.
어차피 휴대폰은 그 보조 지원 받느냐 안 받느냐 선택 요금제를 하느냐.
약정, 약정, 이 년 이,
어, 선택 요금제 육 개월 해야 돼.
그러니까 그, 그래도 저마이 생각하는 거야.
어. 그래 나는 데이터 많이, 많이 쓰고 동영상 보니까 그 어차피 한 육만 원 쓰는데 구만 원으로 했거든.
그래도 그래도 십일만 원 이상.
그러니까 그것도 구만 원 같더라. 구만 원 가는 거 뭐 옵션 삼만 원 돌락해가 줘보고 십이만 원.
보송 하나 빼뿐는 알기야?
몰라.
있어.
옛날 사람들 보송 하나 빼뿐는.
저거는 만들어 놓고 부속 빼는 게 더 힘들걸.
그런데 고급 기술이다.
십일만 원 같은 보통 휴대폰 그 이게
어.
이거 돌리면 돼, 이거. 아, 이거 뭐가 있잖아요. 지금 땡기죠.
그래 이게 지금 사, 내 안 그래도 사진 찍으려고 일억 팔백만 원 와서 그랬거든.
이게 다 올라가서 나온다.
나도 유튜버가 좀 돼볼까 하고 싶어.
사방에다 올려야 돼.
<laughs>
유튜브 되려면 그 저거 하나 사야 돼.
이거 이거 어. 이거 만들.
카메라 그, 저거 말고 하나 있거든.
어.
오즈모 짐벌, 모바일 짐벌.
오즈모 짐벌. 어, 그거.
강력한 게 짐벌이고
아, 그 정도는 뭐 그냥 나는 자연에 뭐 새라든지 이런 게
그, 그 십만 원, 십만 원도 안 하는데 뭐.
쉽구만 이거 꼽아봐.
어?
저걸 이거 꽂아가지고 사진 안 흔들리게
어, 그냥
짐벌이가
하는 거야.
그래 그래 있더라.
흔들리는 기능을 잡아주고,
네 개가 이렇게 많이 많이 했는데
어.
그리고 이게
그러고
네 개 안 되더라.
추적이 돼요.
그래
뭐 클릭, 트리거 하면은,
이렇게
트리, tracking
트리거.
떨어지겠더라.
active 피사체를 추적하는
그래서 하면은 이게 움, 움, 추적이 되네. 지가 막 움직여요.
아, 아,
조, 조금 올리래.
그러면 이게 방송국에 찍은 것처럼 보여요.
조금 올리고 요 요에 두 개, 두 개만 올려.
내 차에 그
이거 두 개
그거 하나 사야 되겠다.
너무 한 십만, 십육만 원짜리.
아, 세 개, 세 개 올려갖고
십사만 원인가 그랬더라.
어, 그 정도 빼네.
그거 하나 사야 되겠다.
버전 사가 나왔다.
어.
그래, 이렇게 꽂으면 산발이 어쩌고 탁 되고.
아, 근데가 원래 새라든지 그 이상한 그런 거 있더라고.
야, 좋지.
그런 거 쫙 찍어가.
그런 것도 사람이 다니면 또 취미 활동 하나만
어, 또 해놓으면 또 그, 거기에 신경을 안 쓰겠나 싶고.
치매가 안 걸린다. 치매. 학습의 뇌를 닦아서는 치매가 걸려. 그래야 또 카메라 공부하고요. 이러면.
어.
<laughs>
그래가 그거는 좀 올릴까 싶고.
화이트 밸런스, 뭐, 아, 아이에스오.
그래가 저 자연환경이나 늪이나 이런 데 가가 좀 찍어오고.
그 아이폰, 뭐, 그 카메라 그 사진 찍은 거 컨- 컨테스트가 있대.
아,
아이폰에서 하는 거. 그 방법이
어, 컨테스트 있어, 맞아.
그 아이폰 찍은 사진을 이제 보내면 그 중에 최고 대상 뽑고 뭐 이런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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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폰도 찍으면 잘하는 모양이야.
그래, 어, 요새 하, 요새 유튜버가 하도 많아가지고.
세상이 좀 다르더라.
아, 겨울 아니에요. 뭐 있거든.
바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거 제, 야, 이 카메라 앵글 맞추기 와봐. 한번 앉아봐라. 어? 뭐야? 송표 좀 올려놓자. 아, 올려.
어, 저거 분리수거 안 돼요.
아, 그거 나는 해놔. 내가 나중에 분리수거할 때
어, 저거, 저거,
비누로 먹으면 돼.
어,
그거 해서 그거 나는.
이건 비닐 그거, 그거 분리수거다. 아까 남기지 마시고 이건 제 네.
아, 진짜. 아이고. 이거 옛날 하와이 한 가게 사는 거 아이가?
응, 좀 올려.
튀겨가지고
그, 뭐, 송편은 없노?
올리자.
저 위에 널널한데.
올려. 그 숨어 있어. 포도가 하도 크다.
구석에. 어, 쏙 들어와.
있네.
야, 멜론하고 포도가 오늘은 압도이다.
어, 어.
어? 다른 게 확 죽었구나. 바나나하고 자세 좋네.
고춧가루기 큰 거 시켜 안 그랬구나.
아,
수박 어제 이 앞에 오천 원에 두 덩이 있거든데.
팔월 팔일인가 뭐.
그때 밤에라가 이제 철팔라고 하는 모양.
아이고, 그 텃밭이 있잖아.
어, 응.
수박 아들 그 신기해. 저만하게 컸어.
우리도.
깨물기 맛있더라.
그래, 우리도. 그래, 보고 응.
원래 비가 많이 오긴 있잖아요. 수박 깨물 잘 돼.
아, 그래. 우리 집에는 내걸 사이즈 엄마가 수박 따오는 그걸로 수박 따먹었다.
예.
어? <laughs> 하루에 그 한, 한 뒤씩 따오면.
멜론은 그냥 뿌려갖고만 말해도 돼.
그 아저씨 수박도 잘해. 딱 하는 거 막.
아이, 그런 게 아니라.
그래, 멜론은 안 나와도
아, 그름 그때 보니까 그름을
아니고, 그 수박 요래 크면 밑에 짚을 깔아줘야 돼.
잘해.
됐어.
그 사람 농사를 잘 지어, 보니까.
이것도 펴주는 거네.
그래서
응, 토마토 같이. 아까 발 속으로 이게 뭐라
어?
진정 진정. 어, 뜨거.
그럼 맛 한번 봅시다. 좀 맛있게 생겼는데.
콩떡이라고?
통떡이야.
어.
생이 시원하네.
응.
나오시.
통떡 이거 통떡 말로도 있다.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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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먹어.
근데
꿀떡.
근데 어디?
그 꿀 꿀 넣는.
옛날에 태화의 집 떡만큼 안 맛있다.
<laughs>
영천떡은 더 달지.
아니, 그거는, 그거는 은은하면서 따더라고.
살짝 익은 거 아닌가?
바로 단맛이 안 나고 은은하게 따더라.
이건 추가 이거 고기 담은 거 아이가?
예, 맞아요.
맞죠? 맞다. 나 그거 떡 좋더라.
고기 담은
태화의, 태화의 떡 사오라고 해서 떡 장사 안 한다 그때.
떡 좀 잘하고 예쁜 떡 가는 거 장사한다 그러면
뭐 하는겨?
어?
그래, 그 세계 프리에서 주문 받아가는 어디?
그래 주문받아가 떡장사 한다던데.
주문 받아가는 거.
아, 그러면 된다.
예.
그 포항에 그 뭐고?
저거는 커피숍은 안 하나?
뭐, 아, 그만뒀다는 것 같은데.
왜?
예, 예. 그거 안 되는가 봐요.
근데 커피숍은요, 폼으로 하는 거지 돈 벌려고 하면 안 돼.
해줄 거라. 그거 돈 벌고 하는 건데?
취미 활동, 취미 활동으로.
그래, 아니 나이 들어가 이제 왜 그제가 뭐 돈도 좀 있고 집도 옆에 있고 우리 그 양,
어, 어. 어.
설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봉사활동 비슷하게 그렇다.
양주 살아가는 그 집처럼 그냥
응? 일단 해줄 거라.
제주 거라.
그러고 또 뭐 만들려나 고기 담았다
근데 저, 잘 된다 하면 다 덤비기 때문에 안 돼.
아이고, 그 정도 돈이 없는 사람은 있는겨.
그거 생활
안 그러 안 그러면 그 뭐고 처음에는 막 동해 근데 그다라이 하는 집 아니면 그죠?
그건 몇, 몇 억씩 들어, 몇십억씩 들어야
그럼.
그리고 십억 몇십억 들어야지.
되는데, 몇십억 들어야 되는데.
그거 그거 돈 빼겠나 그래. 그냥 치면
그래서 난 그런 집도 돈 빼겠나 싶어.
그 근데 돈 안 돼.
그리고 돈 뺄 것 같아.
걔는 그때
몇 년, 어, 왜, 몇 년이 바짝 살아도 진짜 많거든.
그러고 난 그거 왜 우연히 그거.
어? 아, 그런 것도 다 넘겨야 돼. 보통 교정은 다 그렇게 하고.
그게 유지비가 되나?
어, 어.
그 사랑의 유람선 우리 그거 많이 갔는데.
네.
사랑 유람선 함부로 가고 옷에 그건
네.
나
뭐고
러브랑,
했다. 나들
요새는 어디로 많이 하노?
러브랑 가는 거.
그 저
전에
러브랑?
예, 예.
영덕.
처음에 떡집하고 그거는 돈이 되는데 힘들어도 그래 그게 되지.
그럼요. 힘든 걸 해야 돈이 된다니까. 가만히 폼 잡는 건 돈 안 된다니까.
그, 그 빼야 한다 했던 아이고 그, 그 생활 되나?
손님 모셨습니까?
응.
뭐 아메리카노 하실래? 이 가면 돈 안 돼요.
음, 음.
정신없이 바쁘면서 예? <laughs> 아침 저, 저녁에 쓰러질 정도 돼야 바, 돈 벌지.
어, 어,
예, 그래.
아, 다 그렇다.
맞아.
다 그렇다. 왜냐하면 남들
그런 일 해야 남이 함부로 못 덤비고.
못 덤비죠. 그거 힘들어 못 덤비거든.
아니 힘들고 그 거기 하면 자리 잡았잖아.
우리 노하우도 좀 있고.
그게 돈 되지. 그거는 꾸준해야 된다. 옷에는 찌짐하고 막 주는 시대지.
예.
집에서 안 하거든. 그래 돈 되지.
그렇죠. 떡하고 이
제사 음식 다 주문하잖아.
응.
그러기네. 지가
평상시에는 그냥 떡 팔고 그죠?
아니 그 예식장 있잖아.
음.
그래 그거 그래.
맞네. 예식장 있지. 명절 있지.
그 예식장 이제 없어졌다.
어디서 수덕 예식장요.
딴 데로 예, 병원 들어섰다.
예. 병원요?
예.
그 요양병원 아니에요?
그 우리 어?
아니, 그냥
그냥 병원이에요?
밥 좀 이따 엎어야 되나?
내과 뭐 그런 거.
수덕 예식장 우리 삼형제 다 결혼한 거 아이가?
어? 밥 좀 이따 엎어야 되나?
어.
응.
빨리 해라.
어? 그 전통에
영천 이제 배
하고 밥 돌라면 되나?
공부해야 공부해야 가자 했나?
휴대폰 와서 저 나는
어, 촬영한다. 난 알아.
얼마나 비싸지?
이해라.
수덕 예식장 그죠?
거기다가 뭐 다 놨나?
내과가 걸로 이전했고.
요, 요, 저거는 차에 우- 운동하는 거 어디노?
이제 웨딩, 웨딩도 의뢰해가 안 된다니까.
운동하는 거 저, 저 뒤에 건다.
다 요 대구로 나오고
그냥 해도 된다.
다 크고 대, 근데 대형을 되니까
이거 깔리기는 그냥 해라.
어, 저거 많이 있네.
어, 이거 그냥 해라, 그냥.
한 번 하는데 그런 데 살락하겠노, 그치?
그, 그 장모님 오토바이 타고 온 것인데 그걸 어째?
아, 상어 나오면
어? 오토바이 타고 그자 한복이 오토바이 타고 그 어렵게 어렵게 온 것인데 그거 없어져 버려.
영원히 길이 남아야 되는데, 그치?
아이고 내 참 영천 장날 결혼식 해가 욕 터버지 대구 사람들한테.
다 장날했을걸?
아, 진짜.
우리도 장날했으니까.
아, 그래?
우리
아니, 나는 왜 그래, 그래 잡았지? 나는 장날이 뭔지 모르니까.
그
장날 사람들 나오기 쉽다고. 그런, 어, 그러시기라 아마 촌 사람들.
아, 일부러 그래 잡은 거예요? 어.
장날. 아니, 또 그날 날 잡으라야 장날이 걸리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장날인지 모르고 잡았지 싶은데, 어.
우리는 장날이면서 월급날이었죠. 십칠 일, 십칠 일.
<laughs>
아니, 그래. 장날인지 모르고 그랬지.
그래가지고 선생들은 좋아하고요. 야, 니는 자, 월급날 결혼식이 부상이 좋다 했고, 대구에서 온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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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사람들은 장날 해가요.
어.
장모님 오토바이 타고 한복이 또 시간 맞춰 온다고. 우리 사진 찍을 때 그 처가 식구들 다 왔잖아.
늦게 왔어.
그랬나? 나는 그 기억이 안 나네.
예, 늦게 왔어. 예, 못 와가지고 차가 밀려가지고 그게 고속도로 고속도로 빠져나오는 데 있잖아요.
관광버스 그, 그 인터체인지 빠져나가 모아가지고.
예, 안, 안 움직인대. 어.
그래 장모님 어쩔 수 없어가
뭐로 진짜 웃긴데 뭐 고속도로
그러니까 어, 그거
내, 내리가 오토바이 타고 왔고요. 아, 십일월 십칠일
그때 휴가 때였나? 아닌데.
아니요. 그때 아니, 어, 휴가 때는 아닌데.
십일월 달인데.
어.
그럴 때 경찰서 부르면 딱 해주는데 에스코트 그자.
에스코트가 아니고 차 막히면 경찰서 안 되고 오토바이 타고 왔다니까.
아니 그래 오토바이 타고 오는데 경찰차 부르면 해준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경찰서도 안 되지. 차 막혀버리니까.
사이카 들고 와가 해줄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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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모님 그래도 그 결혼식 때요. 한국에 오토바이 안 타고 왔어요.
그때면도 젊었다.
제일 좀 말고 있어.
혼주, 혼주 도착이 안 돼, 안 된 관계로.
아니,
그러다가 울진에 있는 아들 스무 명 아프지 창성인 아들 열 명, 그 뭔고 돼지 그 뭐고 갈비 그 뭐더라고 알죠? 고기 그거 뭐고 그 주물럭 있잖아.
고기 뭐였더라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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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아들 얼마나 먹고 갔는지 있잖아.
<laughs> 불고기.
그 집에 너무 해필 했는데도
아까 장면성이 들고 와가 고기를 얼마나 먹고 갔는지. <laughs>
애들한테 입맛 좋았지. 그래, 애들 입맛, 어, 애들 입맛.
애들 딱 맞는 거 안주가 얼마 많이 먹다 하더라고. 나중에 들어보니.
그러니까 애들 입맛에 진짜.
잘 먹으면 됐다. 아.
아, 아들 많이 먹다는 막 울진 촌아들도 와가 있잖아요.
그 집이 맛없고 좀, 좀
귀한 고기 막.
그 원래 그 별 받았거든.
그렇지.
근데 아들 그 얼마 좋아라 막 저저저 저끼리 먹고
음,
아들 맛을
그냥.
애들이 그러니까 고기면 좋으니까.
안 하면 고기만 좋아하지.
울진 씨 북포 초등학교 아들. 아이 진짜.
아, 좀 더 건강은 괜찮아요.
예.
예.
네.
엄마도 뭐 저번에 한번 허리 그거 해가 허리 염증 생겨가지고 삼 개월 입원하셨다가 퇴원하셨는데 더 멀쩡하게 잘 걸어 다니시네요.
음.
어제 오시는데 끔 씹는데 놀랬군요.
아,
내가 이가요 한 번도 치과 안 가서 팔십 노인이.
아니, 껌 그거 많이 씹, 그 씹으면,
와, 끔 소리가요. 이거 완전히 천둥을 울리듯이 딱딱딱딱 하면서 그거를 한 시간 동안 씹더라니까. 이, 이거 얼마 좋은겨.
아니, 이거, 이거 많이 씹으면 뇌가 혈류가 잘 통한대.
턱, 뇌가 이게 활성화가. 내가 보이, 내가 보이, 내가 보이.
그러니까 하도 안 되는 사람은 그 껌이라도 많이 씹으라 그러더라고.
장모님은 이가 진짜
음, 그게 이는 진짜 타고난 것 같아. 정말 그리 치과를 안
그 팔십 노인 있잖아요.
아,
가셨는데
끔 소리에 놀래붙다.
그리고, 그, 아, 보니까,
오징어 오징어 이런 거 좋아.
아직 오징어 드신다 하더라.
<clears throat> 오징어, 어, 어, 오징어 좋아.
야,
아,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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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는 거 있잖아.
오징어 먹기 힘든데.
이런.
나도 먹기 싫은데.
음,
소리가요. 탁탁 하면서 완전히 와.
그래, 했는 니가 없다는 얘기다.
그렇지.
어, 덮어, 덮으시는 니가 없다는 얘기다.
아무도 어, 덮어 씌운 덮어 씌운 이가 없어.
없어요. 생리라 다 아직도.
응.
어, 어, 어.
와, 내가 깜짝 놀랐다.
아, 그런 거는 거의
어서.
그게 장수다.
유전이야. 어, 예,
네, 유전이 그건 유전이고.
이빨이 좋은 사람은.
유전.
아니 이제 그 이거 채민 엄마도 그렇잖아요. 이게 좋잖아.
음, 나도 그 치과 안 가고.
근데 이제 장모님 문제가 목 디스크구만.
그리고
자세가 희한하고만 잠잘 때.
아니 골다공증하고 약한 사람들이 골다공.
거의 요가 자세보다 더
맞아, 다 골다공증 있어. 맞아.
골다공증이 그게 그렇지.
응, 응, 응.
골다공증 당연히 다 있는 거 아니까?
약한 아니 약한 사람들이 좀 뚱뚱한 사람들은 살이 있어갖고 좀
좀 더 약하지.
아니, 무게 있는 사람들이 좀 나.
이러고 이래갖고 살찌고 어.
골다공증 덜하다고. 합격.
응.
자, 합시다. 야, 둘이는 딸 둘이는 언제 없노?
둘이 잔다고 하나?
딸 둘은 정신없다.
아들이 낳고.
밥 먹을 때 불러야 되나?
지 안 일어나?
그냥 문 열어보자.
놔둬봐, 놔둬봐.
밥을 반 올리잖아.
어, 아, 아,
아, 여기 있다. 아, 떠나.
반잔만.
감사.
안 되다, 좋다.
아들들이 제주도 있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엄마 오면서 준원이 안 오느니 누가 돼서 지금 <laughs> 준원이 언제 산대.
한 잔만요.
두 번.
이대로.
나는 사이가 오면 사이가 지났는데
음.
사진.
어.
사진 찍어야 돼 잠깐만.
이제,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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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자, 이제 가는
알바 알바 사진.
아, 알바 사진 어디가 너?
가만 생각해 전하다 보니까 사람 이상해.
누구한테 누구한테 전화?
이제 내려와.
뭐 소속도 없는데 절 지내는 것 같은 느낌 드네.
사진이 어디로 이거
없어, 엄마. 지방 쓰지 뭐요.
아니, 그거 있잖아.
있어, 있어.
그 대리점 그거 나도 있는데.
제 얘기 들었는데요.
사진은 안 보이는데.
그 옆에 흔하고 저 위에 막 해봐라.
아,
아,
있다.
안 딱딱하다.
벽에 붙여놓길래
거기도 안 먹 설마.
아, 딱 부부 그 같이 어?
방, 방충망 닫아놔도 된다.
부부 그 부부 그 같이 딱 붙어 있구만 그자.
방충망 닫아놔 방충망 열지 말소.
그래, 방충망 닫아놔.
그리고 이거 안 먹어.
내 매일만
부부 딱 같이 그 있구만 그자. <laughs>
벽을 걸리네. 벽이 딱 붙어내. 나 저 전광판을 찾아봤지.
앵자, 앵자 딱 맞춰.
야, 크기도 맞네.
아, 바로 요, 아, 요, 요, 요거 밑에 놔.
앞으로 탁 넘어질 뻔 아이가.
괜찮아, 자, 맞아, 맞아.
요거, 요거 한 개. 뭐 밑에 놔요. 그렇게 뺐다가.
뭐 모이가 이거? 바로 많이 넘어지겠다. 그거 올릴게요.
아빠 안 먹으니까.
끝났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리 와.
음.
어허이. 이리 와.
뜨겁죠?
아, 문 열어줄게 나갔구나.
네.
야,
됐어.
여기, 여기.
뜨거 뜨거 많이 뜨거.
금방 갖다 열을까?
야, 금방에 가서
와, 나 지금 어? 구가하다가 지금 화상입니다. 제사 지내는.
가, 가.
자, 아, 들어오셨겠지.
일로 와, 여기 여기. 아니, 언니한테 가보자. 아니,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나가.
진짜 잘 자고 소리가 다 나와서.
어허이, 다
야.
됐어. 뭔데?
응, 몰라요.
안 된다. 아마 안, 그냥 하라.
네, 문 닫았더라. 야, 니 무서워, 뭐야? 네, 엄마하고 있어, 엄마하고 엄마하고 있어. 아, 이거 이거 제 친구들 가보세요. 되겠다. 저 없나? 뭐, 뭐, 저 이거 아, 이거 어, 어, 어. 알았다, 갈게.
종소리 어디 가셨노?
젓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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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빠가
한 팠어.
자, 자.
젓가락 내리고.
자, 어.
집에 나는 내 집 같다 이가.
그래. 지 혼자는 저 안 그래도 어제 보니까 지 혼자만 하더라.
지 혼자 있으면 안 캐요.
아, 지 혼자는 안 지어요. 아니 어제 그 깜깜한 밤에 그 저 바, 바 집에
한 개피야.
좀 편한데.
개소리가 뺑뺑뺑 나던데.
응.
다 돼가네, 씨.
시훈이 소리 나, 나니까 그런가.
너무 짧아가.
그 놀이터 있잖아.
예.
그 앞에 가서 집,
아직
어.
집 깜깜한데 개소리가 계속 짖더라고.
예. 이마는 안 갑니다.
어, 그래서
이마는 무서워가 뒤에 배경이 누 있어요. 지수.
음.
지 혼자 있으면 무서워가 딱 저 숨어가.
아이고 겁, 겁, 겁쟁이.
쫄보네.
어, 그래 시훈이가 그 소리 듣고 계속 그, 그, 그 집으로 오잖아. 개소리 듣고. 근데 깜깜, 집은 깜깜하고. 아니 어디를 가더라도 불을 좀 켜놓고 가지, 그죠? 하나만이라도, 그죠?
자야. 시끄러.
큰 사람이가.
음. 아, 종호는 포항에서 멀리서 온 사람 좋아하는가?
진짜 내가 아들내미하고 둘이 딱 먹어.
예?
아들내미하고 딱
아, 지금 감기 때문에 샀어요. 이거.
아, 감기, 감기약은 이게 하나 먹어. 니는 아프면 안 된다. 그걸 끌란다. 그래서 시댁에 갔다 와가지고 다 갖다 주거라.
핑계 대고 같이 주시지.
진짜 많이 먹는다.
아, 이제 바람 많이 부네. 네. 구가 안 되니까.
어, 내가 물 좀 받아. 시월이가 서해가 이러면 맨날 이뻐 들이면
아이고 작년에는 이것도 뭐 했더라? 산소
뭐 설인가 뭐 근데 우리 둘이만 지낸 차도
아니 산소 갔잖아.
아, 오수동, 오수동 그 메타스코에서 산소 갔다가 배워가지고.
추석 때
치기 치기 시. 명절 이 년 만에 지내.
이래 아까 지냈다. 전부 가가 다 마치는 건가.
사, 세월이.
아버님 생일 파티 해가지고 생일 파티 좀 시원하다. 썰어가면 돼.
그러니까 자, 이거죠.
아, 그랬다.
썰어가면 돼.
그렇죠. 밖에다가.
조금만
밖에 닫아버려, 닫아버려. 안 된다. 이거 방충망 다 해줘야 돼.
글로 바람이 들어오면서 촛불 꺼.
응.
밖에 물.
밖에 문 닫아버려.
밖에 물 좀 해마 일어나.
이거 그런데 공기도 많이.
뭐,
그것도 준비하라 마지막에 기분 나고. 다 끝나가.
첨전.
끝나고 서울이 가방 가방 다.
지금 하면 돼, 첨전.
어.
네.
천천하고 둘이 하면.
내일 둘이 가나? 그래, 진짜 해라.
없어. 안 봤어.
한번 해라.
음.
이제 엄마 옆불떼기 써라.
응. 음. 냉수 보러 간다.
그래서 니는 또 왜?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
왜 나나나.
사진 보니까 그냥 계시는 것 같다, 그죠?
음.
그렇죠.
응. 어, 옛날 모습 똑같다.
뽀야도 나지.
응.
우리
사진은 사진을 안 늙잖아요.
사진 젊은 사진을 하면 막 그냥 너무 젊은 모습.
음. 엄마는 뭐냐 어디 뭐 가볼게 나.
저때 유행하는 화장품이다.
파운데이션.
가볼게.
자, 마지막.
응,
이게 좀 놔놓았어.
예, 좀 나놔도 씻다.
음.
아, 이게 작으니까 이제.
그 바지는 위에 다 팔라고 했나?
아, 일단 요거가 둘이 샀는데 여름 입는다.
아, 그래. 응. 작다 정말.
작아, 아이고 미친.
뭐 자켓이 바지가 시 아, 아예 아홉 시 먹고.
아니, 바지가.
옛날에 우리 처음에 있을 때는 첫째서 한 일곱 시 반 되면 지냈다. 우리 집에 제일 처음에.
그다음 아, 그 돌아가면서 지내는 거 맞아.
어, 그다음에 저, 저, 저 칠칠하고.
그래야 열두 시 돼야지 끝나고. 맞아. 맞아. 그때 그 좀 그렇게 그래가지고 집에 지내가지고 아침 먹고 저 집에 갔다가 이 집에 갔다가 네 번째 집에 가서 점심 먹고 그러면 자고 일가다 끝나고.
아니면 항상 우리 집에 지내고 밥 먹고 둘째 집에 가고 그 집 지내고 하고 간단한 술 한잔 밥 먹고.
그러니까 그래서 잠깐 저녁 먹고 그래 네, 또 저녁 먹 점심 저녁 그 점심 지나야지 그 제가 그냥.
응.
어이구 날아갈라 한다.
깜짝 놀라. 이거 완전히 돌같이 되네요.
밤에는 어제는 덜 추웠게.
요 건물이 높은, 아, 이게 지금 꼭대기층이라서 그렇지.
아니, 꼴짝 바람이.
꼴짝 꼴짝 꼴짝서 이렇게. 동영상 이제까지 찍히는 겨.
응, 찍겠어.